메모리움이라는 보석이 있으면 그 소유자가 가지고 있던 다양한 기억이나 경험을 후세에 남길 수 있습니다. 트레저 헌터는 이런 메모리움을 얻어 다양한 지식을 습득한 후 보물을 추적하는 사람들입니다. 모험에 필요한 모든 것을 겸비한 능력자로서 트랩과 보물찾기 등의 특화 능력이 이러한 상황에서 빛을 발합니다. 쓸쓸하게 잊혀진 폐허에 생명을 돌이키는 탐험가들이 있습니다. 그 안에 담겨있는 사연들을, 놀라운 지식을, 잊혀진 약속들을 볼 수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오래된 지식은 먼지를 털어서 그것을 원하는 이에게 가져다 줍니다. 자신만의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았던 이들의 모습이 현재의 우리를 힘내라고 격려하는 목소리가 너무나 즐겁기에 그들은 오늘도 신비를 찾아 세계의 지평을 향해 달려갑니다. 트랩 설치 등 다양한 상급 모험 기술을 갖고 있는 모험가로 원거리 무기를 다루는 데 능하며 모험에서 얻은 보물을 이용한 강력한 공격을 선보입니다. 무한히 뻗은 모험의 세계에서 세계를 위협하는 적의 존재를 강하게 의식한 모험가가 있습니다. 그는 윈드스토커라 불리우며 여행을 향한 꿈은 잠시 가슴에 접고 어둠에 대항한 전투를 한다고 합니다. 단검, 활, 석궁을 사용하여 각 무기에 맞는 스타일로 전투에 임합니다. 단검을 사용하여 재빠른 근거리 전투와 활을 사용하여 스타일리시한 전투를, 석궁을 사용하여 안전한 원거리 전투를 진행합니다.